요거는 상흔이라는 제목으로 제가 부제를 전쟁으로 붙였어요. 옆에 있는 거는 천지해인의 부제를 평화로 붙였고, 이 두 작품을 같이 좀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한 작품만 따라온 게 아니고 사실 두 작품 연동해서 한 건데, 지금 뭐 북한 핵 문제를 비롯해서 우리나라 굉장히 한민족이 지금 위기에 있습니다. 어쨌든 간에 이 아무리 나쁜 평화도 전쟁보다는 낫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. 전쟁이라는 건 인간으로서 정말 인간이기를 포기한 가장 참혹한 상황이죠. 아마 이 철모를 썼을 그 주인공은 수많은 총알과 수많은 포탄을 맞고 장렬하게 아마 사망하셨을 겁니다. 근데 그 사망하신 분의 뜻은 다시는 이 땅에서 이런 전쟁만은 없애야 되겠다라는 메타포가 녹아있는 게 아닌가. 그래서 용산 전쟁기념관에서 제가 이 철모를 찍음으로써 전쟁의 아픔을 어필하고 싶었던 겁니다. 네. 반대로 사실 이건 제가 제주에 사업장이 있다 보니까 제주를 수십 오고 가면서 제주에 제가 굉장히 좀 사진에 빠져 있습니다. 이건 그 성산 일출봉, 제주 성산 일출봉에서 꼭대기에서 아래를 내려다보고 찍은 겁니다. 우리가 보통 천지인 세 가지를 우주를 구성하는 삼재라고 보통 이 세 가지 재료 삼재라고 표현을 하는데, 거기서 일재를 더하면 저는 바다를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천지해인으로 붙였습니다. 근데 보통 우리가 사람이 먼저라고 생각하는데 그건 엄청난 착각이라고 저는 보는데, 하늘이 먼저 있었고 그 다음에 땅이 있었죠. 그 다음에 바다가 있었고 마지막으로 사람이 생긴 존재인데, 이 마지막으로 생긴 존재가 거꾸로 우주를 장악하고 자연을 지배한다고 생각하는 것은 대단히 잘못된 생각이다. 그래서 사람이 항상 이 우주와 자연과 공존해서 어떻게 살 거냐, 조화롭게 살 거냐 하는 것이 저는 평화라고 봅니다. 평화라는 것은 천지해인이 가장 조화롭게 공존하는 상태, 그것을 평화라고 봤고, 제주 일출봉에서 내려다본 이 아래에 하늘과 땅과 바다와 여기 사람들이 조화롭게 어울려지는 그 상태를 저는 평화의 상태로 보고 평화의 메시지를 담으려고 했습니다.